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기분 좋은 다육이들 보면서 시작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제가 지금 이런 종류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요. 여름에 이 더위를 좀 피해줘야 하는 조금 대표적인 아이들, 그리고 어떤 아이들을 좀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다육이는 크게 동형종과 하형종으로 겨울을 좀 잘 나는 다육이, 그리고 또 여름에 좀 성장하는 아이들, 이렇게 좀 크게 구분은 하지만 사실 특별하게 구분 없이 사실 키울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특히나 이 여름은, 장마철이 있는 여름은 다육이들에게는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에요. 의외로 겨울은 다육이들이 잘 납니다. 이렇게 뜨거운 사막의 기후에서도 한낮에는 굉장히 햇빛이 뜨겁지만 해가 지면 영하로 떨어지는 기후에, 그런 사막 기후에 살던 식물들이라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도 사실 잘 견딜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름도 물론 잘 날 수는 있겠지만 한국의 여름이 힘든 이유가 장마철이라는 이 다육식물들이 겪어보지 못한 아주 습한 그 더운 날씨를 견뎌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다육이들이 가장 걱정스러운 계절이 저는 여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얼어 죽는 아이들보다 이 무더위에 죽는 아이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다육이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런 종류의 아이들은 조금 잘 보살펴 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털이 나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털이 나 있는 아이들. 금전이라는 요 다육이는요, 이 표면에 털이 무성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름철 무더위에 약하다는 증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중에 이렇게 털이 붕실붕실하게 자라는 아이들이 있죠. 네, 이 웅동자금인데요. 웅동자금도 이렇게 털이 이렇게 있지요. 그리고 부용입니다. 부용도 벨벳처럼 이렇게 이 표면에 붕실붕실 이렇게 털이 나 있잖아요. 이렇게 다육이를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 이렇게 조금 겉표면에 털이 나 있는 아이들은 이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자신들의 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진화된 식물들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몸에 털이 많이 나 있는 아이들은 여름을 좀 조심해줘야 한다는, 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육식물들은 모두가 다 햇빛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특히나 털이 있는 아이들은 이 무더운 여름, 강한 햇빛으로부터 조금 여러분들이 보호를 해주셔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직사광선에 조금 예민할 수도 있고 무더운 장마철에 조금 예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털이 나 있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여름에 좀 조심해줘야 되고 물을 좀 아껴줘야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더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울복랑 혹은 이런 특엽 옥접 제가 몇 가지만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이제 릴리시나이고요. 뭐 백봉이나, 이렇게 방울복랑 이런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하얗게 백분이 올라와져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방울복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방울복랑이나 이렇게 다양한 다른 이렇게 백분이 올려져 있는 다육이들은 대표적인 동형 다육, 이렇게 가을, 겨울, 봄까지 성장하는 약간 추위를 잘 견디고 선선해지는 추운 날에 잘 성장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무더운 여름을 조금 힘들어한다는 아이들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들 중에 이렇게 밀가루처럼 하얗게 백분이 올라져 있는 아이들은 대표적으로 또 여름을 조심해줘야 하는 그런 다육이라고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분이 이렇게 뽀얗게 올려져 있는 다육이나 혹은 온몸에 이렇게 털이 나 있는 이런 다육이들은 무더운 여름을 견디기에 조금 힘들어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물을 좀 적게 주신다거나 직사광선을 피해 주시고 약간 반그늘에서 키워주시는 게 쉬운 아이들. 네. 종류를 이야기를 다 하다 보면 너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대표적인 여름을 좀 잘 준비해야 되는 아이들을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는 화이트 그린이에요. 대표적인 이 두들레아 아이여서 여러분들이 많이 또 키우고 있는 아이들일 텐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한켠에 가만히 많이 최소한 안 건드리고 키우고 있는 화이트 그린이었는데 깍지벌레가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깍지벌레도 하얀데 얘네들은 이렇게 얼굴이 하얗잖아요. 진짜 하얗거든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너무 하얗다 보니까 깍지벌레가 생겼어도 자세하게 관찰을 안 하다 보니까 깍지벌레가 잔뜩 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깍지벌레 약을 한번 뿌려줘서 지금 백분이 지금 씻겨 나간 부분이에요. 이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이 백분이 씻겨지지 않도록 물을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깍지벌레가 있는 곳을 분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백분을 씻겨 내려가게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구분을 하려고 지금 요 한 머리는 제가 지금 약을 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가 하얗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여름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특별히 신경을 써줘야 하는 아이들이죠. 물을 되도록이면 거의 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백분이 씻겨져 나간 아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백분이 생기긴 하지만 이렇게 백분이 많이 벗겨졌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아이들은 직사광선을 피해주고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깍지벌레들이 생겨서 예쁜 이 화이트 그리니가 큰일 날 뻔했어요. 오늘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자세하게 꺼내서 보지 않았으면 더 많이 아이들이 힘들어질 뻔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무더운 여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하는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인지 제가 조금 구분을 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여름은 사람도 견디기 힘든 계절이고요. 다육이에게도 굉장히 힘든 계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름을 힘들어하는 이런 다육이들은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서 이 여름 또 잘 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대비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